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우리가 이 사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주 안에서 기도하는 자로서 우리가 생각하고 또 고려하고 또 실천에 옮겨야 될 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이제 참되며 진리의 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만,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무엇에든지 이 경건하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건이라는 말은 그 성경에서 이 단어는 여러 가지로 번역됩니다. 특별히 목회서신에서 디모데전서에서는 집사의 자격 중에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중하고 또 늘 디도서에서는 늙은 남자로서 신중해야 된다. 또 이 디도 자체가 모범을 보여야 될 것으로서, 덕목으로서, 그래서 이것 그때는 또 단정하다 뭐 이렇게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 또 근엄하다, 또 신중하다, 품이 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다른 번역본에서 번역되기도 합니다. 이 경건하다는 말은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은 신적인 거룩한 위엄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어, 예배할 만하다, 예배하다, 존경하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서 빌립보 교회에 처음 이 바울의 전도를 받아서 예수를 믿게 된 그 루디아가 나오죠. 그 루디아에 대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번역된 말이 그래서 이 바로 이 경건하다는 말의 동사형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칠 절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때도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할 때 또 이 단어가 동사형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건이라는 게 뭐냐? 정말 어, 하나님께 예배할 때는 것처럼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에 그 존경할 만한 그 그러한 덕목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또 다르게 번역하면 고상하다, 또 고귀하다, 숭고하다. 그래서 이 그러한 신적인 속성을 어, 이야기하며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존경을 불러일으킨다, 탄성을 자아내고 매력적으로 어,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그러한 음, 품성을 이야기합니다. 삼 장 팔 절에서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때 고상하다는 건 이제 뛰어나다, 어떻게 보면 뭐 탁월하다는 그런 의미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경건은 우리가 흔히 이제 이야기하는 말 그대로 이제 고상하다, 고귀하다, 이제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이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에, 예수를 믿는 사람을 봤을 때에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게 만드는 그러한 품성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에 어, 정말 뭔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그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에게 느껴질 때 그게 바로 이제 경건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건하다는 것에 대해서 이 그리스 철학자 어, 아리스토텔레스는 두 가지 사이에서 중도를 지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사람을 대할 때 아부하거나 아첨하는 태도가 있죠. 또 반대로 극단적인 태도는 뭡니까? 무례하거나 또 완고한 태도. 그래서 이 두 가지 태도의 양 극단적인 잘못된 태도 사이에서 이제 중도를 지키는 그 자세를 의미하는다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에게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 그래서 참된 예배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는 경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올바르게 예배할 때에 바로 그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내 품성이 될 때, 품성이 되어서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자세로 살아갈 때에 그게 바로 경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참된 예배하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를 통해서 우리가 훈련이 되어서 우리가 덕으로 쌓아지고, 그래서 그것들이 우리의 품성이 될 때에 바로 우리가 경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교회에서 이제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의 그 존귀한 거룩한 위엄 앞에서 우리가 어, 겸손하게, 또한 동시에 어떤 태도입니까? 겸손하면서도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또 담대하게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나갈 때 바로 그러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통해서 우리가 경건의 모습을 갖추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제 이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이 아부하고 아첨하는 것과 무례하고 완고한 것 사이에 그 양극단 사이에 중도를 지키는 자세다, 그런 설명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만, 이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때에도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가는데, 이 겸손한 것과 아부하고 아첨하는 것은 틀리죠. 아부하고 아첨하는 것은 실제로 그런 마음이 없으면서 또 겉으로만 이렇게 그렇게 하는 모습을 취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정말 마음의 깊은 중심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광 앞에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냥 내가 어떤 하나님을 통해서 이익을 얻어야 되니까, 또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그 앞에서 벌벌 떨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의 의미처럼 말 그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정말 그것을 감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고귀한 영광이 너무 아름답게 보이고 너무 어, 사랑스러워 보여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찬양이 내 마음의 깊은 곳에서부터 자원하는 마음으로 우러나올 때, 예, 우리가 이 경건의 자세를 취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아부하고 아첨하는 것과 달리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할 때에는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단순히 종처럼, 그 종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하고 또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복종해야 됩니다만, 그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때에 그게 어떤 우리가 세상적인 부정적인 관점에서 비굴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힘이 없으니까 내가 굴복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굴복하는 것, 그게 바로 참된, 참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세죠. 그래서 참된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무슨 기름이 있든지와 관련해서 살펴본 것처럼 그 기름이라는 말처럼, 기름이라는 말이 구약에서 찬양하다는 의미로 사용되는데, 말 그대로 내 마음이 즐겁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서 내 마음에서 찬양이 우러나야 돼. 그럴 때 또한 동시에 우리가 당연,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이 무례하고 완고한 자세를 취하지 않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담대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아가는 바로 그러한 마음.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게 바로 참된 예배의 자세죠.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보여주신 모범이기도 하죠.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지만, 그, 그런 겸손의 자세를 취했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죠. 그래서 이 우리가 복음서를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의 모습을 보면은 어, 예수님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은 어, 연약하게 힘이 없이 그냥 말 그대로 이제 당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대제사장 앞에서도 마찬가지고 빌라도 총독 앞에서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태도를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이 느끼는 태도는 우리가 받는 어, 그러한 예수, 그 예수님의 모습에 대한 인상은 바로 뭔가 예수님이 이 겸, 막 자기 자신을 주장하고 내세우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위험이 있는, 그래서 빌라도 총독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이 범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또 발견하고, 아, 예수님이 이게 죄인이 아니구나, 억울하게 바로 모함을 당해서 지금 이 잡혀왔구나, 이것을 이제 느끼고 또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이 그러한 바로 자세를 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순교할 때에도 보면은 순교자들의 모습에서도 이제 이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겸손하다는 것은 단순히 비굴하거나 자기 자, 단순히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어, 바로 어, 부모가 이렇게 자식을 이렇게 양육할 때, 사랑할 때에 뭡니까? 자식을 사실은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걸 섬기는 자세. 바로 그 섬기는 자세. 그래서 내가 힘이 없어서 그냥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섬기는 자, 섬기기 위해서 내 자신을 낮추는 것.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겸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힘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품어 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어린 아이를 이렇게 안아서 이렇게 올려줄 때에, 바로 껴안아줄 때에 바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 눈높이를 맞추는 것처럼 바로 그러한 자세가 성경이 말하는 겸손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겸손한 사람은 교만하지 않는 대신에 교만한 것이 아니라 어, 바로 자존감으로 충만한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그 겸손한 가운데서도 당당하고, 당당하지만 무례하지 않고, 어, 또 고집스럽지 않고 완고하게 보이지 않고, 어, 말 그대로 앞에서 우리가 나눈 것처럼 이 관용의 그러한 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어, 경건입니다. 그래서 이 한마디로 말하면 결국 경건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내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그, 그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 오래 있다 보면은 그 하나님의 빛이 내 안에서 빛이 나게 돼요. 그래서 마치 예, 그 달이 해, 태양빛을 반사하는 것처럼 그럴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예, 우리에게 그러니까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품성이 바로 경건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구약에 보면은 모세가 어, 시내산에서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내려왔을 때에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그 모세의 머리 둘레에 이 후광처럼, 그 우리가 흔히 아우라라고 하죠. 그 후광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흔적들이 이제 나타나는데, 경건이라는 것은 이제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일부러 그냥 겉으로 그런 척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말 그대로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자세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은 바로 신적인 권위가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때, 다시 말하면 왕 같은 제사장의 그러한 위엄, 그것이 바로 경건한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볼 때에, 아, 나는 정말 어, 경건한 자세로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나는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예배할 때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 경건의 덕은 삶에서도 나타나, 삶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정말 예배하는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세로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교회에서, 예배당에서 내가 예배하는 순간뿐만 아니라 내가 일상의 삶에서 살아갈 때도 내가 언제 어디서나 주 안에 있고 주님 앞에 내가 서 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게 바로 이제 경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일입니다만 이 주님 앞에 예배할 때에 바로 우리가 이런 경건한 자세로 주님 앞에 예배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을 앞에서 경건한, 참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자세가 될 때에 또 하나님의 영광이, 그 하나님의 능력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영광의 권위가 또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